아들과 며느리가 어머니 집에 들어옵니다.
엄마, 좋은 소식 있어요?
웬일이니? 연락도 없이 집에 다 오고?
아내가 임신했어요. 이제 엄마 할머니 되는 거예요.
정말이니?
어머니는 깜짝 놀라며 기뻐합니다.
고맙다, 고마워. 뭐 먹고 싶은 거 없니? 내가 다 해줄게. 아무것도 하지 말고 몸조리 잘 하렴.
그런 어머니를 며느리가 붙잡습니다.
어머니, 잠시만요. 안 그래도 할 말이 있었는데 잠깐 얘기 좀 하실래요?
그래, 그래. 뭐든 말하렴.
셋은 소파에 모여 앉습니다.
무슨 얘기니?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주마.
사실 저는 아이 안 낳고 싶었어요. 남편이 하나만 낳자고 사정사정해서 어쩔 수 없었네요.
큰 결심했다. 결정하기가 얼마나 어려웠니?
여자는 새침한 표정으로 말합니다.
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어머니가 세 가지만 도와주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.
세 가지? 뭐든 괜찮으니 말해보렴.
여자는 만족합니다.
역시 어머니세요. 첫째는 애 낳으면 무조건 어머니가 돌봐주셔야 돼요. 친정엄마는 절 키우느라 지금껏 고생하셨는데 또 고생시키기 싫어요.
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입니다.
걱정하지 마라. 당연히 내가 도와줄 수 있지.
여자는 만족한 듯 웃습니다.
두 번째는 아기한테 드는 모든 비용은 어머니가 좀 내주세요. 산후조리원도 강남에 제일 좋은 곳으로 한 달은 잡아주시고요. 애 낳고 나서 몸조리는 최고로 받고 싶어요. 당연히 해주실 수 있죠?
어머니는 애써 미소 짓습니다.
그리고 매달 생활비 좀 보내주세요. 아버님 돌아가시고 보험금도 있으니까 한 달에 300만 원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머니 혼자 쓰시기에는 많잖아요.
어머니는 심란한 표정입니다. 그때 며느리가 남편에게 뭔가 속삭입니다.
엄마 잘 들으셨죠? 세 가지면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 게다가 엄마 손주를 위해서인데.
그래, 알겠다. 너희가 한 말 다 생각해 볼게.
아들과 며느리는 기뻐합니다.
그런데 너희는 아버지 돌아가실 날만 기다렸나 보구나.
어머니의 말에 아들과 며느리가 눈치를 봅니다.
얼마 전까지 아버지 병원에 입원해 계실 때 너희가 한 번이라도 찾아온 적 있니?
며느리가 떨떠름하게 봅니다.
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생신 한 번 제대로 챙겨본 적 있냔 말이다.
엄마, 가족끼리 그런 건 왜 따져요? 아버지 돌아가셨잖아요.
가족이라고 결혼하고 지금까지 너희들 얼굴 본 적이 손에 꼽는구나.
아들과 며느리가 아무 말도 못합니다.
그게 가족이면 난 손주 얼굴 안 봐도 되니까 지금까지처럼 1년에 한 번만 보며 살자꾸나. 1년에 한두 번은 왜 못 도와주겠니?
아들과 며느리는 고개를 숙입니다.
아이 가진 건 축하한다. 그런데 낳든 안 낳든 그건 너희 맘대로 하렴. 아무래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구나.
아들 며느리는 실망합니다. 어머니의 마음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